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이 년 마흔다섯 번째 주, 오늘은 에베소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서 힘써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라는 책의 구조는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리적인 부분이 다뤄져 있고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실제적인 삶의 실천 부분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 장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실제적인 삶에 대한 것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이거는 이제 같이라는 표현이 좀 애매합니다. 자, 이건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냐면 사랑받는 자녀로서 이렇게 이제 언급이 되어 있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는 어떻게 되느냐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게 무엇이냐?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신 것 같이 자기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그 자리로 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은 윤리, 도덕, 아, 그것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 이상이다. 기꺼이 우리 자신을 내어주는 자리.
아, 사실 이거 어렵죠. 어찌 불가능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힘으로 이런 삶을 살아낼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해가고 그렇게 우리 삶을 바꿔갈 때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이 번입니다. 우리는 함께하지 말아야 하는 자들은 어떠한 자들입니까? 오늘 성경에 쭉 읽어보면 뭐 성적인 욕망, 탐욕, 저속한 말들, 아, 이런 것들을 쭉 언급됩니다. 근데 오 절을 보시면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탐욕, 성적인 욕망, 아, 저급한 말들, 이런 것들은 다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난다. 욕망과 아, 욕심과 아, 또 이렇게 저속한 말들, 또 누구를 원망하는 이런 마음들, 아, 이런 여러 가지 더러운 죄악된 이런 마음이 든다는 것은 우리 안에 예, 우상을 섬기고 있는 예, 그런 증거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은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없다. 근데 지금 너희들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런 마음이 들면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없구나. 아, 그 대신 뭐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감사해라. 우리 삶 속에서 감사하고 있으면 아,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거구나. 아, 이런 것들을 우리 구체적으로 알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삼 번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떠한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지혜 있는 자가 어떤 자냐? 결국 지혜 있는 자는 세월을 아끼는 자다. 아낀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구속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끄집어 올린다. 그런 의미죠. 시간을 구속한다. 우리가 시간을 구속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세상은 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시간이 그 우상 숭배하는 그곳으로 우리의 시간을 낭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시간들이 욕망과 욕심과 음란과 거짓과 이런 곳에 이제 빠져 있는 것이죠. 그거는 이제 지혜로운 자가 아닌 것입니다. 근데 지혜로운 자는, 시간을 아끼는 자는 그 시간을 끄집어 올려서 하나님의 자리로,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로 우리가 그 시간을 끌어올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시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시간으로 새로워지는 것. 아, 이게 이제 지혜로운 자고 시간을 구속하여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으로 우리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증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셨습니다. 이 시간들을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들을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은 것에 낭비하고 허비하고 아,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구속해내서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로, 아, 그래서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시간으로 우리의 오늘을 보낼 때 우리가 지혜로운 이 하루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자가 되어 하나님을 닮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주일 예배와 이번 주에 있을 임직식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세워지는 임직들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 건강해지고 또 기쁨이 넘쳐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을 세상 속에서 악하고 또 죄 짓는 자리에서 시간을 구속하여 지혜로운 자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하루로 이 하루를 잘 보내서 지혜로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